2025 연기대상 레드카펫도 함께 밝게 빛내주고 계십니다. 우리 무대 중앙에서 먼저 포토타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그된 자리에서 먼저 왼쪽부터 함께 포즈를 부탁을 드리고 아름다우십니다. 우리 함께 이 포토를 거닐어주고 계십니다. 가볍게 손인사도 부탁을 드릴까요? 우리 배우들께 함께 손인사도 왼쪽 바라봐 주시고 그리고 오른쪽도 함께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수 좋은 날을 너무나 많이 사랑해 주셨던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한번 사랑의 손하트 살짝 부탁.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중앙 은수 좋은 날을 너무나 애정해 주셨던 시청자분들과 기자님들이 다 한데 모이셨습니다. 왼쪽도 하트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하나, 둘, 셋. 이어서 오른쪽까지 함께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짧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기대상 함께 참석하신 소감.
네, 많이 <laughs> 감사드리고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은수 좋은 날 많이 사랑해 주신 분들한테 감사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떨리고 고맙습니다.
네, 떨리고 고맙다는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 이영애 씨에게 은수 좋은 날은 어떤 작품이셨나요?
좀 배우로서 많이 연구하고 공부하고 어떤 작품보다도 더 열심히 <laughs> 하려고 노력했던 작품이에요. 그래서 잘 봐주셨다는 얘기를 들으면 아주 기분이 좋았고 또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저한테는 아주 큰 선물 같은 작품입니다. 네.
네, 우리 앞선 먼저 등장한 우리 김영광 배우에게 살짝 여쭤봤어요. 이영애 선배와의 케미는 어땠냐, 어떤 선배냐 여쭤봤는데 그가 산소 같은 여자 선배고 너무 깨끗하고 너무 아낌없이 잘해주는 선배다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우리 김영광 배우는 어떤 배우라고 생각하십니까?
소년 같은 배우예요. 백지같이 하얗게 어떤 그림을 그려도 잘 만들어내는 그런 배우예요. 네.
백지 같고 소년 같은 배우다. 좋습니다. 이제 올 한 해가 6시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함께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기자님들께 좀 새해 인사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여기 와주신 기자 여러분 그리고 봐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올 한 해 다사다난했지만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기자 여러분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본식으로 또 함께 이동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영애 배우님께서도 KBS 연기대상 다시 한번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이제 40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2025 KBS.